오늘 에스겔, 에스겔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어, 여러분 교재는 십이 절로 돼 있죠? 네, 십삼 절까지. 어, 오늘은 평화의 도시 어디? 어디? 그러니까 거기가 어디? 예루살렘. 예. 평화의 도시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는 내용이죠. 자신만 생각하는 지도자는 어떠하다? 심판받습니다. 다시 한번요. 자신만 생각하는 지도자는 심판받습니다. 아멘. 자, 아주 무서운 말씀으로 받습니다. 오늘. 자, 오늘의 말씀 요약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예루살렘 성전 동문으로 이끄시니 에스겔이 불의한 고관들을 봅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알고 계시며 살인과 악행을 일삼은 그들을 타국인의 손에 넘겨 벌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일 절입니다.
그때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사람들은 불의를 품고 이 성중에서 악한 꾀를 꾸미는 자니라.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일 절부터 사 절은 지도자들의 악행, 오 절부터 십삼 절은 하나님의 심판 예고. 하나님은 자기 안위만 챙기는 지도자들의 악행을 간과, 즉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에스겔을 성전 동문으로 데려가시니 그곳에 백성의 지도자 이십오 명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태양을 숭배하던 이들과는 다른 정치 지도자들이죠. 예루살렘의 지도자들은 불의를 품고 악한 꾀를 꾸몄습니다. 일 절, 이 절. 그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서 여호와의 전 동문 곧 동향한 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그 문에 사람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내가 그 중에서 앗술의 아들 야아사냐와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를 보았으니 그들은 백성의 고관이라.
그들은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로 인해서 빈집이 많으니 우리가 집을 건축할 필요도 없다. 또 예루살렘 성이 보호막이 되니 자신들은 특별한 존재다. 그렇게 말하기도 하죠. 어, 삼 절입니다. 삼 절. 그들의 말이 집 건축할 때가 가깝지 아니한즉 이 성읍은 가마가 되고 우리는 고기가 된다 하나니. 여기서 가마는요, 예루살렘을 가리키는 하나의 비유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환상 중에 그 끓는 가마를 보는데, 그때 그 끓는 가마는 임박한 심판을 상징하는데, 이렇듯 이 가마는 심판의 예언을 의미합니다. 백성의 고관들이 가마와 고기에 관해서 말을 하지요. 예루살렘 성읍의 악한 지도자들은요, 어, 사람들에게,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익숙한 이 가마와 고기에 대한 속담을 사용했는데, 가마 속의 고기는 안전한 보호를 의미하고요. 어, 가마 속의 고기가 안전하듯이 예루살렘 성읍 안에 있는 자신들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것이다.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 자신들의 그 건축물들이 바벨론 군대의 그 공격으로부터 매우 안전하게 보호받게 될 것이다. 이제 이렇게 말한 거죠. 어, 하지만 분명 이것은 그동안 선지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경고와는 매우 다른, 상반되는 거짓 가르침이었습니다. 백성을 위해 일할 지도자들이 온통 누구만 생각한다? 자신만 생각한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뭐라고 강하게 말씀하십니까? 그들을 쳐서 예언하라. 사 절. 그러므로 인자야, 너는 그들을 쳐서 예언하고 예언할지니라. 아멘. 다 같이요. 지도자는 하나님을 대신해 백성을 섬기는 자입니다. 자기 유익만 꾀하는 것은 직무유기입니다.
아멘. 어, 무슨 뭐 정치적인 지도자든 또 교회에서 어, 저 같은 목회자, 어, 영적인 지도자이든 모든 지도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을 섬기는 자입니다. 여기 직분자도 들어가고요. 우리 구역장님도 들어가고 또 더 넓게는 모든 성도는 다 지도자에 들어갑니다. 자기 유익만 꾀하는 것은 직무유기다. 특별히 영적인 지도자와 관련해서 어, 여러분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혹여라도 어, 이렇게 직무유기하는 일이 없도록 어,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지체들을 잘 섬길 수 있도록 자기 유익만 꾀하지 않도록 위해서 어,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자, 공동체의 어려움 속에서 나의, 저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안위보다 우선시할 것은 무엇인가요? 공동체의 어려움 속에서 나의 안위보다 우선시할 것은 무엇인가요? 오늘 하루 동안 깊이 묵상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 예고입니다. 하나님은 지도자들의 악한 마음과 그들이 저지른 악행을 모두 알고 계십니다. 알고 계십니다. 자세하게 알고 계십니다. 오 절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이렇게 말하였도다. 너희 마음에서 일어나는 것을 내가 다 아노라. 아멘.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도자들은 보호막이라 여기던 예루살렘 성 가마에서 끌려 나올 것이며 두려워하던 전쟁의 칼날을 마주하게 될 겁니다. 육 절 칠 절 너희가 이 성읍에서 많이 죽여 그 거리를 시체로 채웠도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 성읍 중에서 너희가 죽인 시체는 그 고기요 이 성읍은 그 가마인데 너희는 그 가운데에서 끌려 나오리라. 아멘. 그들은 스스로 특별한 존재, 고기라고 여겼지만 성 밖으로 끌려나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받는 보잘것없는 존재가 될 겁니다. 팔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가 칼을 두려워하니 내가 칼로 너희에게 이르게 하고. 칼로 칼로 흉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칼을 두려워하는 자도 칼로 망한다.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잠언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이죠. 하나님 그분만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다? 지혜의 근본이다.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사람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런 자세로 하나님의 계명, 율법, 말씀을 지키는 것이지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하는 사람, 인간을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누구를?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의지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은 같이 갑니다. 두려워하는 것을 의지하니 그것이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지요. 그 두려워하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하나님을 믿는다면 뭐 하는 것을 그쳐야 한다? 다른 것을 두려워하는 것을 그쳐야 한다. 누구만 두려워해야 된다? 하나님만 두려워해야 한다. 경외해야 한다. 아, 참 무서운 말씀을 하셨어요. 불순물과 사체를 성 밖에 내어 버리듯 불의한 지도자들은 성 밖으로 끌려 나갈 것입니다. 자, 구 절부터 어, 너희를 그 성읍 가운데에서 끌어내어 타국인의 손에 넘겨 너희에게 벌을 내리리니 너희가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이스라엘 변경에서 너희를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이 성읍은 너희 가마가 되지 아니하고 너희는 그 가운데에 고기가 되지 아니할지라. 내가 너희를 이스라엘 변경에서 심판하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너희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대로 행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예언할 때에 브나야의 아들 블라댜가 죽기로 내가 엎드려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오호라 주 여호와여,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다 멸절하고자 하시나이까 하니라. 아멘. 십이 절 이스라엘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규례와는 전혀 다른 것을 말하죠. 어, 물질적, 그러니까 물질주의, 그러니까 물질을 우선에 두는 것, 우상숭배, 음란한 종교적인 제사, 당시의 점성술, 또 인신제사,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이스라엘 사방에 있는 이방인의 규례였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규례, 율법, 말씀을 버리고 이 같은 이방인들의 타락하고 가증한 규례를 따랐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백성을 위하기보다 자신의 안위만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 같이 하나님이 지도자들에게 원하시는 삶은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아멘. 거기 지도자들을 우리로 바꿔서 한번 다시 한번 읽죠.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삶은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아멘. 자, 거기서 지도자를 나에게로 바꿔서 한 번 더 읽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삶은 사랑과 정의를 실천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리더의 사명과 책임을 나는, 우리는 어떻게 감당하고 있나요? 하나님이 주신 지도자의 사명과 책임을 나는 어떻게 감당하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주신 리더, 지도자, 직분자의 또 성도의 사명과 책임을 나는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하는 하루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난 예루살렘 성전에 남은 것은 오직 거짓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뿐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마음으로 불의를 행하고 하나님 말씀을 왜곡했던 예루살렘 성읍의 지도자들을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경고하셨습니다.
지도자들이 심판당하는 이유에 대해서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말씀하시면서 지도자들은 바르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을 인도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은 심판을 철저히 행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데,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이시고 열방의 통치자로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십일 절부터 십삼 절 심판의 필연성, 심판은 반드시 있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깨닫고 회개해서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서 징계하시고 심판하기도 하신다. 하나님은 악한 꾀와 불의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심판하십니다. 죄를 범한 백성들로 하여금 그분이 여호와이심을 알게 해서 회개할 기회를 주시려는 것이 심판을 행하시는 궁극적인 이유입니다. 에스겔 당시의 우상숭배가 가장 심각하게 자행되던 곳은 놀랍게도 어디였습니까? 성전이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가장 거룩해야 될 장소가 가장 심각하게 자행되던, 우상숭배가 자행되던 그런 장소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특히 종교 지도자들에 대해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마음의 모든 악한 동기까지 감찰하시고요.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 에, 그들은, 어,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안전한 곳은 오직 하나님 그분뿐입니다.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 악한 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온다. 필연적이다. 하나님의 심판 예언은 역사적으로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어, 그리고, 어, 순종하면서 하나님과 바른 속에서, 바른 관계 속에서 날마다 평안을 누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 절 묵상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속 생각까지 다 아십니다. 야시냐와 블리아다는 이름이 각각 하나님이 들으신다와 하나님이 구원하신다라는 뜻이지만 좋은 이름의 뜻이라는 것이죠. 그들의 마음은 이름과 달리 하나님을 배제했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은 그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고 불의와 악을 꾀하는 이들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악을 버리고 진실한 마음으로 그분과 이웃을 섬기길 원하십니다. 불의를 멀리하고 정직과 공의를 선택하는 비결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 있습니다. 아멘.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도록 부름받았음에도 제 안락을 위해서 탐심을 부린 것을 회개합니다. 세상 것을 좇던 모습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길 원합니다. 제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 이루는 일에, 제 왕국이 아닌 하나님 나라 세우는 일에 마음을 쏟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어, 기도하시고요. 지금 음, 우리 아이들 여름 행사가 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어제 그 유치동부 그 사진 잠깐 올라온 거 보니까 우리 애들이 가장 열심히 하더라고요. 에, 그 조그만 입술과 그 조그만 손으로 막 그냥 막 이렇게 에, 표현하는 모습 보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이쁜지 모르겠어요. 어, 그렇게 유치동부는 이제 오늘까지고요. 어, 학생부는 이제 내일까지인데 어제 제가 아이들 중고등학생들 데리고 갔다가 어, 왔습니다. 어, 아이들 잘 하고 있다고 또 소식 들었고요. 어, 혹시, 혹시 여러분 가운데 오늘 한번 좀 가서 우리 아이들 격려하고 싶다는 분이 있다면 어, 개인적으로 <laughs> 저한테 말씀하시거나 여러분께 연락해서 말씀해 주시면 어, 어, 함께 어, 방문하는 것도 좋겠다. 그리고 부득불 시간이 없거나 그러면 더 기도로 어, 그렇게 함께 해주시면 어, 좋겠습니다. 어, 피곤치 않도록 어, 또 어, 특별히 이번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어, 아이들 성에 관한 내용이거든요. 동성애, 뭐 차별금지법 이런 거 관련해서 어, 강의하고 특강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 중요한 시절에 이 성경적인 바른 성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 어, 그것을 바탕으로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평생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요. 어찌하든 이번에 하나님 만날 수 있기를 위해서, 하나님 만나야 사니까 어, 기도해 주십시오. 어, 환우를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오늘 그 노장로님, 또 김윤희 권사님, 우리 아들, 우리 박재현 형제 귀국하는 날인 것 같아요. 아, 노재현. 아, 박재현은 누구예요? <laughs> 노재현. 예, 우리 노재현 형제 오늘. 아, 그렇다고 그렇게 큰 소리를 저한테 막 그러세요. 또, 아, 상, 상처받았네. <laughs> 예, 노재현, 노재현 형제. 예, 그래서 안전하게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어, 하나님 도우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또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신 평안, 그리고 건강, 어, 그, 그 교수잖아요. 우리 학생들에게 어, 믿는 교수로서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정말 좋은 교수로 어, 그렇게 자리할 수 있도록 위해서 여러분 기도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자 어, 개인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일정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